음, 지금 많이 많이 모았어.
많이 많이 모았어?
다 봤어.
우와, 이제 놔둬볼까요? 어? 왜 다 부서지지 근데? 발에 눈이 너무 많이 차 있는데? 왜 다 부서지지? 엄마가 도와줄까? 엄마가 도와줄까?
어떻게 더, 아직, 아직, 아직 귀 더 다가오네요.
으아, 다 떨어졌어. 음, 용기 뽀득뽀득 눈이 많이 왔습니다. 뽀득뽀득. 발이 빠져버렸네? 어이구, 수영하는 거야, 용준아? 눈에서 수영하는 거야? 아이고, 눈에서 수영하네, 용준이가. 아이고, 발 시려.
발자국.
아이고, 발 시려. 발자국 남지요. 발자국들이 찍혀있네. 큰 발자국들. 앞으로 와봐, 용준이가. 와, 용준이 발자국 찍힌다. 봐, 용준이가. <laughs> 와, 발자국 많이 찍었네, 용준이. 뒤에 봐봐, 용준아. 발자국 많이 찍었다. 와, 용준이가 엄청 발자국 많이 찍고 가. 우와, 발자국 잘 찍고 가네, 용준이. 찾길, 기찻길 만드는 거예요? 기찻길 만들어요, 용준이? 우와, 많이 많이 만들었다. 빵, 빵, 빵.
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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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.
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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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. 곰돌이를 만들어 봅시다.
아따, 따, 근데.
곰돌이 나오나? 다 부서지는데. 엄마가 도와줄까? 용준아, 엄마가 도와줄까? 뭐야, 이게 다 부수기만 하네.
그, 닦아줘.